아니 애들이 내가 좀 다이아 좀 여러분들 채워놨다고 해갖고 왜 이렇게 풀발기를 해갖고 갑자기 안 치던 채팅을 이렇게 치냐. 여러분들 어차피 나 설계 안 쳤었잖아. 적당히 좀 하자. 야, 이게 300만이 뭐 막말로 갖다가 3천만 다이아면 모르겠는데 뭐 돈 6천만 원에 갖다가 몇 억짜리 상위 대한민국 1%짜리 게임하고 있는데 이런 걸로 어그로가 <laughs> 끌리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치욕스럽다 얘들아.
만원 감사합니다.
야마 이 새끼들아, 뭔 놈의 인생을 갖다가 걔 족밥같이 살았으면 돈 6천만 원에 갖다가 무엇이 어찌고 저찌고 이유가 붙고 설명이 붙어야 되고 어? 뭐 그런 상황이 나오냐. 가자 형.
어?
아, 내가 진짜 형 족밥이 됐긴 족밥이 됐나 보다. 옛날에는 이런 다이아 충전 자체가 그냥 일상적으로 좀 데일리하게 좀 했었던 건데 오랜만에 다이아를 들고 나타나니 사람들이 갖다가 다이아에 대해서 출처를 추궁하더니만 누구 거네 카즈야 거네 알트 거네 뭔 허세용으로 빌려왔네 이런 소리를 듣고 있으니.
<laughs> 다시 갖고 와. 이거 거기다 뽑기 해야 되니까.
<laughs> 자, 정확하게 정확하게 여러분들 말씀드립니다. 잘, 잘 들으세요. 자, 이 다이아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네. 제게 아닙니다.
아 진짜로? <laughs> 누구 건데?
<laughs> 아니, 얘 뭐야, 저기 뭐야, 보스형 방송에 있는 매니저 동생 뭐지?
티맨이.
티매니한테 내가 다이아를 50만원 샀거든.
아 어쩐지 나 장난으로 던졌는데 이문주 지금 얼굴이 존나 빨가네.
<laughs> 아니, 티매니한테 다이아를 샀는데 갑자기 티매니가 이거 계정 냅두고 서버전으로 나갔다 와야 된대. 형 죄송한데 300만만 다이아만 맡길게요. 그래. 그래갖고
이때다 싶어도 방금 켰구만.
어? 아니, 내가 370만 있었는데 아까 군터 뽑고 크로노스 성장 물약 좀 사고 지금 287만 남았거든.
아 나 또 우리 문주 간만에 자세 제대로 잡는구나 했는데 장난으로 던진 말에 갑자기 얼굴이 존나 빨개지네.
예. 뭔 자세는 자세냐고. 아니, 뭔 자세는 자세냐고.
<laughs>
솔직하게 이거 돈 충전할 돈 있으면 카즈양 먼저 줘야지. 신화가덕값부터. 맞잖아. 아, 덥다 더워.
아니 아까 말해도 뭐 시청자분들한테 야 동생들아 하면서 <laughs>
어쩔 수 없잖아.
존나 색깔 있네 이문주 진짜.
야, 근데 시청자분들이 존나 빠꼼이다. 어? 어떻게 그거를 갖다 예측을 해갖고 리딩을 다 해버리지? 너네는 그냥 홀덤 해야겠다.
아 먹었어.
아니, 다이아를 갖다가 레전드가 충전해야 하는데 8경로 캐릭이 장난도 아니고 3천만도 아니고 500만도 아니고 뭐 1000만도 아닌데 300만을 갖고 왔더만 다이아를 충전했고 리딩을 해보고만.
바로 해줘.
어메 갖다 무서워본다 무서워보라 진짜로. 그래도 불패 군터 총 3,500만원 써갖고 뽑았다. 결국에는. 어?
야 많이 들어갔네.
앞전에가 27트고 이번에가 8티였으니까 예, 정확히 3,500만원 들어갔네요.
그거 박으면은 빵꾸 몇 개야?
두 개.
야, 존나 자세 나온다.
근데 뭐 크게 의미는 없지. 자, 오늘 여러분들 9시 이후에 일단은 성물 다 뽑아놓고 창수형 방송하고 제가 2부 방송 또 켜가지고 성물 까서 그 다음에 신화 도전까지. 지금 10트 실패인데 이거 11번 9번 실패도 가능하다라고 좀 보고, 운 좋으면 한 3번까지 도전 가능하겠다. 예, 오늘 신화 성물 끝냅니다. 그러니까 최고 지금 베드럼 같은 경우는 10번까지만 실패할 동안에 하나만 나와주면 돼요. 그 다음에 보상으로 하나 받고 컬렉션 2개 채우잖아. 오늘 진짜 좀 창수형한테 미안한 말이지만은 신화 성물 안 나오길 기원합니다. 예, 그리고 내가 뽑을게. 창수형 실패하는 거 다 보고 창수형 방종할 때쯤 내가 싹 다 하고 내가 뽑는다.
자, 저도 미투입니다. 예, 물 떠놓고 기도합니다. 나 뜨더라도 이 새끼는 뜨지 마요.
뭐 창수형이 뽑는다? 미스터리 선물 실패한다? 생뽑이야. 코리아. 정확하면 탁해.
나이스합니다. 떼버리시죠.
내가 봤을 때 너네 다 싹 다 실패하고 결국에 내가 가져가.
창수형 오늘 좆되는 순간 가자형. 그 보스형 방송 끝날 때쯤에 형 스튜디오에서 형 방송에서 차라리 합동방송을 할까? 형이랑 나랑 같이 깔까? 오늘 또 주말이고 하니까
그래도 되고.
같이 깔게. 같이 해갖고 아재형 또 저 스튜디오 한 번도 안 놀러 갔는데, 창수형 내 거 여러분들 먼저 보시고 창수형 무과금 다고 이문주가 뽑고 제일 좋은 상황이지.
동일님 I 감사합니다.
창수형은 만약에 오늘 못 뽑고 내가 오늘 뽑잖아. 내일부터는 지옥이 시작된다. 뽑기는 아마 라이브로는 못 나올 것 같고 저희가 뽑아놓고 방송 좀 추가적으로 카즈형 방송에서 여러분들 좀 진행을 좀 하도록 할게요. 네, 오늘 주말 좀 핫하게 갑니다. 여러분 뜨겁게 갈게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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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내었지! 장수야! 야, 씨발! 잘했어. 이문주 병신 새끼! 조작이 심하네. <laughs>
야, 옷 화려하다. 오늘 신화 성물을 무조건 뽑겠다는 마인드네.
야, 창수형이 진짜 잘 되기를 한편으로 좀 바라면서 신화변신은 좀 나와주고 성물을 일단 내가 먼저 뽑기를 좀 바랬는데 거기 다 와가지고 거기서부터 잘못된다.
야, 오늘 뽑기를 그렇게 많이 했는데 허무하네.
확률이 10%인가? 딱? 11%인가? 11%네.
11%. 자, 갑니다. 고! 바로 간다. 가자. 제발.
아, 까비, 까비, 까비.
아씨.
아니야, 그 실패 보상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제 하면 되지.
9번 실패네.
천천히 천천히 가면 돼. 형 9번 실패해요 지금? 많이 했네. 그래, 부럽다. 9번 했는데 하나 나왔으니까 그래도.
일단 네 거 접속하자.
다 했어요?
야, 존나 허무하네. 아, 다른 서버에서 뽑기를 못 해가지고. 아, 오늘 성 많이 나가네. 문어라도 신화 성물 뽑자.
나 근데 지금 빡쟁해야 돼갖고 뭐 무조건 뽑아야 돼 진짜.
그니까.
다이아는 아까 그 저기 뭐야?
<laughs>
에?
티메이한테 예, 받았던 거 지금 다 다시 예, 회수해가지고 <laughs> 7,000 다이아 다시 본연으로 좀 돌아갔습니다.
아니, 아까 300만 다이아 있었죠.
예?
아까 300만 다이아 있었어.
아, 오늘 저기 뭐야 분터배시 뽑고 예, 이것저것 많이 했잖아.
아, 싹 조졌구나. 아씨, 깜짝 놀랐네.
아니 지금 여러분들 예, 성장 물량이 많아.
아, 맞네. 너 혹시 빅보스 설계 치려고 잠깐 다이아 줘봐 한 거야?
아니? 내가 쓸 다이아는 370만에서 70만밖에 안 돼.
아.
씨발 영웅템 살 다이아가 없네. <laughs> 아니 PK분들, 아 이전을 안 가면 안 간다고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영웅템을 다 녹였어. 아 진짜 짜증나. 이전 안 된다 그래갖고.
<laughs>
이건 또 비싼 거란 말이야. 드레이크 가죽 벨트 이런 거는. 지금 누가 형 누가 접속해 있어 지금.
야, 농구야, 창고에 영웅템 좀 싼 걸로 해서 꺼내서 줘봐. 다섯 개 영웅템. 5개 있을라나 모르겠다. 거래소 사서 줘, 그럼.
자, 시청자분 죄송한데 드레이크 가죽 벨트 팝니다. 적중에만 이런 거 좀 팔게요.
아, 그냥 저걸로 돌려. 이거 거지 새끼도 아니고, 너 진짜.
아니 형 존나 비싸 저거.
<laughs> 얼만데, 저게.
저 거의 만 다이아야 하나에.
비싸봐야 뭐 한 4천 다이아, 5천 다이아 하겠지.
아니야. 너무 비싸다고.
아, 비싸네. 야, 인심 많이 썼다.
하나만 올려. 두 개 올리면 안 상한다.
<laughs>
검은악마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자, 갑니다.
야, 부금이 존나 웅장하네. 인생 걸었네, 그냥. 야, 근데 너 오늘 팔검 지를 거야?
무슨 팔검이야? 신화?
어.
왜 질러요, 그거?
근데 지금 레전드가 지금 이거 그냥 기본 행사하는데 이 부금이 맞아?
어.
연금을 돌리는데?
잠깐만요. 잠시 죄송한데 민첩의 벨트 시세 좀 보고 가실게요.
<laughs>
이거 하나에 한 번 돌리는 내용 120만 원이에요.
어.
이게 적은 돈이냐고 지금. 돈 많잖아.
적은 돈은 아닌데. 지금.
신화에 연금석이 나와도 이거 씨야 이거 블루딘의 저주도 실패할까봐 또 굉장히 또 긴장되는
행겸상함합니다님 슈퍼채팅 2,300원 감사합니다. 형님 행사 부금
아, 신화연금석
상황이야 지금.
틀고 지금 정확히 4분 지났습니다.
나왔으면 좋겠다, 씨발.
아, 좆되는 상황이다 진짜.
<laughs>
<laughs> 진짜 좆되는 상황이야 진짜.
제발 신화연금석.
형 그래요.
알았어.
갑니다!
야, 뭔가 빵 할 때 반짝했던 것 같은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과송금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그놈의 마네킹 손가락 키키키 지은 웃기네 키키키키.
좆됐다. 좆됐어 좆됐어. 여러분들이 이게 작은 콘텐츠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 지금 <laughs> 내가 어떤 기분이냐면은
문어야, 눈 아래 새콤달콤 딸기 맛은 왜 붙여놓은 거냐?
길 지나가다가 하수구에 여러분들 120만원 5만원짜리로 떨어뜨렸다고 생각해보세요.
울트라 문어인가?
네? 뒤에 식은땀 납니다. 진짜. 등에 식은땀 난다고. 지금 내가 그런 상황인 거예요. 갑니다.
야, 좆됐다. 야, 좆됐어. 진짜 최대 위기다 이거. <laughs> 야, 최대 위기다 지금.
진짜 족밥이다.
와, 씨발 300
어떻게 씨발 빨간 거만 나.
220만 날렸어. 장난칠 때가 아니다 지금. 씨. 자, 갑니다. 보면서 가시죠.
괜찮겠어?
아, 씨.
<laughs> 씨발 이게 맞지.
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거라.
야, 씨발 300만 원 날렸다 얘들아. 어? 야, 300만 원 날렸다. 그냥 300만 원 저건도.
씨발.
야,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왜 이거밖에 안 나왔지?
너.
자, 여러분들, 예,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예, 레전드의 시작, 성물의 도전. 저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본게임 들어갑니다.
누맨
나는 저런 게 없어. 한 번이야. 바로 스냅이라고. 몇 개지 이게 한 번에?
네 번.
네 번?
어.
씨발 뭐야 이거 진짜.
시원시원하네 역시.
아 진짜 씨발 새끼.
<laughs>
아 뭔데 이거 진짜.
야, 둘둘일 수도 있고 전설이 하나가 있을 수도 있잖아.
이거 아니잖아요 진짜.
괜찮아, 너 레전드잖아. 풀신화 맞아 있어 어차피.
이따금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연금구슬 커키키키키키 고맙다.
야, 뱅커 전재산 갔는데 플레이어 8 갔어 씨발. 535이 나왔다 지금.
<laughs>
좆됐다 지금. 아 진짜로 좆됐다고.
어? 잠깐만.
아 씨발.
<laughs> 이거 진짜.
형, 이거 씨발 8이 아니라 9야. 뱅커 씨발 전재산 다 털어갖고 대출까지 싹 다 받았는데 뱅커 올인 갔는데 씨발 플레이어 9 나왔어 씨발.
검은한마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농구님 힘내세요 키읔.
이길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좆됐다. 이거 어떡하냐.
진짜 씨발 이거
뭐야 이거.
지금 잘못 본 거 아니냐 이거? 이게 말이 돼?
아 이거 전섭 최초 아니야 이거? 아 진짜 씨발.
<laughs> 야, 전설이 세 장일 수도 있잖아.
그냥 아니 그냥 X 누르고 싶다 그냥.
<laughs>
씨발 내추럴 라인 나왔네.
아니 전설이 세 장일 수도 있잖아. 왜 그래?
진짜 좆됐다 이거.
너 이문주야. 레전드라고.
야, 전섭 최초인 것 같아. 삼중보군요.
<laughs> 전설 세 장.
<laughs> 아 그냥 안 보고 싶다 진짜. 자 여러분들, 레전드가 괜히 레전드겠습니까? 남들이 하지 못하기 때문에 레전드. 에?
내가 봤을 때 이거 나와야 돼.
자, 집중할게요. <laughs> 레전드 시작은 지금부터입니다. 3전선을 향한 도전. 3, 2, 1.
많은데?
아.
검은악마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린투형 전설 세아, 3장 나옴 키읔.
뭐야?
어?
아, 세 번이구나.
아, 3티였어? 그나마 다행이네. <laughs>
아, 그러네. 아, 맞네. 4, 32.
어? 영웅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역시 빠꾸 없구만. 4개 있네.
아, 이게 조금만 더 있으면 가능한데. 좀 의미 없잖아, 저거. 갑니다. <clears throat>
야, 제가 살면서 영웅 합성할 때 이렇게 긴장이 된 건 또 처음이네.
빅보스 웃음소리 부천까지 들린다, 지금. 아! 자, 형이 한번 가시죠. 내 손님이 죽은 것 같아.
어렵냐? 바로 뛰어보이.
제발.
지금! 왔다.
많다, 많다. 와.
와, 이게 안 나온다고?
야, 씨발, 이게 안 나온다고?
영웅이 하나 있는데?
야, 뭐냐, 이거? 야, 방금 진짜 너무 아깝다. 이 병신 같은 게임, 이거 도전도 안 되게 생겼네, 신화 성물. 아.
아씨, 내가 좀.
같은 게임.
뭐 어쩌라는 거야. 전설도 안 돼, 신화도 안 돼, 뭐 어쩌라고. 블루즈도 안 돼, 씨발.
씨발.
되는 게 그 어떤 것도 없는데 어떻게 하라는 거야, 나.
아니, 그만 먹고 뽑기를 존나 했는데 전설 한 마리를 못 가져가네.
삼지행병 상한합니다님 슈퍼채팅 2,300원 감사합니다. 문어 오는 길 1시간 행사 20분 가는 길 1시간.
야, 길몽아 접속해라. 자, 레전드는 퇴근합니다. 예. 갈 때 확실하게 할게요. 주말도 잘 보내십시오.
잘 놀고 갑니다.
자, 갑니다.
조심히 가. 자, 일단은 형들 제가 일단 방 제목부터 사과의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신화 성물 도전을 할 줄 알았는데 전설 성물 도전일 줄은 정말 <laughs> 생각을 못 해가지고 제가 대신 사과 드리겠습니다, 형들. 우리도 이럴 줄은 몰랐으니까. 진짜 레전드는 레전드네.